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신약 이백사십오 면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아담과 범죄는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후실자의 모양이라.
그러나 이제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으므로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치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중죄에 이르렀으냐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으므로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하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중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다 같이요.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귀한 말씀 가지고 예수님과 여기 귀한 말씀, 아담과 예수님, 아담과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구원을 우리에게 다시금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읽은 십일 절, 우리 읽지 않은 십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렇게 나와요. 성경 말씀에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 화목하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 의롭다 하심, 그런 말씀을 우리 주셔요. 그 말씀에 잇대어서 그러므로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담을 통하여 우리에게 뭐가 왔어요? 죄, 욕심, 죄, 사망이 왔어요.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신데 아담하고 예수님을 비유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용서, 회복, 생명 이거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담이 하나님께 만들 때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첫 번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라는 거예요. 이 고유명사입니다. 아담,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남자라고 하고 여자라고 하는데 이쉬, 이샤라고 이게 원어가 그래요. 똑같이 하나님께서 진흙을 통해서 만들잖아요. 아담은 하나님 직접 만들고 또한 여자인 아내는 여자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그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갈빗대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가 일하다가 혹시 농사 짓다가 나, 낫에, 낫으로 잘못하다가 손을 한번 이렇게 한 마디가 잘려요. 그러면 아이들이 태어날 때 우리 애들이 손가락 마디가 없이 태어나나요? 오지사님, 아버지가 농사 짓다가 낫으로 잘렸어요. 두, 두 마디가 잘려졌어. 그러면 결혼하가 자녀를 놓으면 자녀가 이게 두 마디가 없는 애가 나오나요? 다 완전한 애가 나오나요? 애들은요 건강하게 나와요. 다 이게 열 손가락 나와요. 마디 마디 다 나와요. 아버지가 잘린 거지 애들은 염색체가 남자 같으면 엑스와이고 여자는 엑스엑스예요. 그 남자 여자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하게 유전자가 나오는 거예요. 아담이 비록 할지라도 아들들 나오면 가인과 아벨은 똑같아요. 갈비가 똑같다는 거예요. 생각하기에 아, 하나님 빼셨구나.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자녀들은 똑같아요. 아빠가 처음 하나님 만들 때와 똑같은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없는 줄 알았어요. 어, 남자가 여자보다 하나 갈 데가 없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묘한 그 창조의 원리는요, 지금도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남자, 여자, 아들, 딸 구별은 남자에게 있어요, 씨가. 성경이 그래요. X, Y. 남자가 있어야 아들, 딸이 구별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생물학적으로 그래 되어 있는 겁니다. 유전적으로. 그 아담을 하나님이 먼저 만들고 아담이 혼자 있는 걸 너무 불쌍히 여긴 거예요. 외롭다. 독처하는 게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셔서 그를 돕는 배필로 하와를, 또 영어성경에 이브라고 하는데 하와요. 하와. 하와, 생명의 어머니. 생명의 어머니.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낙원, 파라다이스라고 하는 이 에덴 동산을 주셨어요. 낙원을 주셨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또 함께 하와를 통해서 그 모든 낙원을 다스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또한 <clears throat> 명령해 주시고 지혜를 주셨는데, 아담이 자기에게 데려오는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다 지었는 거예요. 우리는 그만큼 우리의 가지고 있는 이 지식, 아이큐가 지금 그만큼 뇌를 사용을 못해요. 우리가 전체 오 퍼센트도 제대로 뇌를 사용 못한답니다. 우리가 뇌를 백 퍼센트, 십 퍼센트 몰리면 우리가요, 아인슈타인보다 더 위대한 과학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지혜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뇌에게. 우리가 조금밖에 연구를 못해요. 자꾸 개발하고 자꾸 개발해야 뇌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름답게 이 에덴 동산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살게 하셨어요. 단 하나 있어요. 이 동산의 중앙에 있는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아라. 생명과는 먹어라. 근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clears throat> 이게 금단의 말씀이고 명령이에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그 답으로 어, 우리가 제한할 수 있는 것인데, 그거 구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거예요. 너희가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정녕 죽는다. 죽음이 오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인 파라다이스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자연을 잘 다스리면서 또한 하나님 주시는 그 행복을 누리며 살잖아요. 아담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셔서 코에 생명을, 생명을 불어넣었어요. 하나님께서 호흡을 불어넣으셔서 살아있는 영이에요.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보다는 다르죠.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이후로 사망이 왕노릇한 거예요. 생명인 영혼이 죽음이 왕노릇하게 되는, 죽음의 권세 아래에 사로잡히게 된 거예요. 죄가 잉태한 즉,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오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하나님 앞에 큰 재앙이 왔어요. 불순종, 불순종과 제약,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징계, 이런 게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도 받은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신 아름다운 이 에, 낙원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잖아요. 누구를 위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 에덴 동산에 넣어서 잘 살아라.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만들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다 우리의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늘 위에, 땅 위에, 바다에 있는 문 다스리게 하라. 다스리게. 이런 은혜를 받았어요, 아담과 하와가. 아, 그런데 다른 게 아니요. 그 실과 중앙에, 동산의 중앙에 있는 실과 그 나무 밑에 가서 쳐다보는 거예요. 하와가 거기에 간 거예요. 아담은 직접 받았고 아담으로부터 하와는 받았으니까 또 이게 그 뜨거운 열정이 경계에 대한 말씀이 조금 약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직접 받은 아담, 남편으로부터 들은 하와. 그러니까 말이 다르잖아요. 정녕 죽으리라고 받았는데 아니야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뱀을 통해서 역사하는 그 미혹의 영을 보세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 나무 밑에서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탐스러운지라 이에 따서 먹었다는 거야. 불순종해버린 거야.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는, 내가 죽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는 이게 거만, 교만, 자만, 불순종, 이게 그를 사로잡아 버려요. 그 자기가 벗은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죄가 들어가면 죄가 수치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려져. 자기 혼자만 안 되니까 남편에게 당신도 이것도 먹어. 또 아내, 아내가 남편에게도 따서 주니 그도 먹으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동범죄를 해버려요. 하나님과 그런 영적 교제를 나누면서 축복의 땅, 은혜의 동산, 평강의 동산이 이 가야단, 이 에덴 동산에 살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은혜롭고 사랑스럽고 하나님 불러주심에도 감사하고 그 은혜고 행복하였는데 범죄한 영혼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오시니까 아담아 부르고 숨어요. 숨어. 아담아 불러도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오지 않은 거예요. 너 왜 숨었느냐? 하나님 내가 벗었으므로. 하나님 그렇습니다. 누가 알려주지? 하나님이 주신 여자 하와가 내게 금단의 열매를 준 내가 줌으로 먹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왜 핑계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엎드려야 되는 그걸 못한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한 것 있으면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전가해, 나 잘못 없는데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토설하면 자복하면 되는데 그걸 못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래서 우리에게 불순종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 추방당하는 비극이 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추방하시면서 그들은 매일 가지를 가지고 무화과나무 가지로 치마를 만들었다. 이렇게 햇빛만 띄면 다 말라버리고 또 자기들의 그 수치가 드러나니까 계속해서 어찌할 바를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범죄하여서 이 낙원에 계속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추방하셔요. 추방하셔요. 어떻게 보내셨냐면 범죄한 영혼이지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가 왔냐면 죄가 왔다는 거예요. 선, 악을 알게 하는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걸 알잖아요. 잘못한 거 있으면 양심이 쿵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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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와서 우리 양심을 흔들어요. 잘못했지 않느냐? 회개해라. 양심이 우리를 흔들어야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요. 선한 양심, 나쁜 양심, 하인 맞은 양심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마음에 와서 우리의 양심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잘못했다, 엎드려라 하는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이런 거 있는 것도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잘못한 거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돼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는 속성을 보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을 못하는 거예요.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서로 핑계하고 이러면 양심은 내 탓이 아니라 남의 탓입니다. 저 탓입니다 하다 보니까 땅은 저주를 받고 가시덩기와 또 엉겅퀴를 내고 남편은 땀을 해야 수고해서 땀을 흘려야 또 먹을 것을 먹는 거예요. 한문을 보면 밭전자의 힘력이죠. 밭을 가는 남자가 남자예요. 한문이 그래서 밭전 남력, 힘력자가 있어요. 밭을 가는 사람, 남자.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또한 하와에게는 해산의 고통, 해산을 고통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니까 좀 어렵지만 해산이 그만큼 또 우리 여자 성도들에게 결혼하고 자녀를 놓으면 참 고통이 심해요. 어려워요. 남자들은 모르니까 이해를 잘 못해요. 물론 다른 질병을 통해서 이제 통증은 느끼지만 해산의 고통에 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이, 가, 이 에덴 동산에 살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범죄한 영혼으로서 살면, 성경의 말씀을 범죄한 영혼이 범죄한 영혼이 성 중앙에 나무 있는 지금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는 생명과를 따먹으면 돼요. 여러분 큰일 나죠? 범죄한 영혼으로 죽지 않고 살면 그 사람에게는 지옥이에요. 가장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명과를 따먹게 하는데 생명과를 먹지 못하고 이제 추방하시는 거예요. 가나, 에덴 동산에서 생명과를 영원히 먹을 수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금 딱 멈춰버린 거예요. 자, 신약에 와서 누구를 믿어야 우리가 생명 얻습니까? 예수 믿어야 생명 얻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먹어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워야 그 말씀 살아야 우리가 영생 얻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영혼을 살리잖아요. 우리의 양식이면 하나님 말씀이 양식이잖아요. 영의 양식. 생명이요, 생명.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의 권위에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과를 먹을 수 있도록 했는데 그 길이 다 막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추방하시면서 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냐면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가죽 옷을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셨다. 상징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첫 번 아담이 불순종했던 것, 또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추방당했던 것, 죽음으로 사망으로 왕노했던 것을 예수께서 아담의 표상으로 모델로 예수께서 오셨어요. 생명의 주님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저주받을 아담의 자손들이 아니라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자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은 불순종하는 자의 표상이 되어버렸는데 예수께서는 오셔서 순종하셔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 이 잔을 내게서 물리쳐 주옵소서. 세 번이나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녀들 자고 있는 제자를 깨워서 자 가자 하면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거기서 체포당하고 그 다음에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셨어요. 순종하신 주님이에요. 십자가의 도는 멸망받을 영혼들에게 예수를 믿으면 생명과 구원과 죄사함의 길이 열려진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왔던 모든 저주가, 모든 불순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거예요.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잘 답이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이해가시죠? 다 끊어졌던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거예요. 회복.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죠? 예수 믿으면 생명 얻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죽을 영혼이 사망의 왕노릇 우리 아담의 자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아담의 왕노릇 하였는데 율법 아래 모든 사람들도 죽음이 왕노릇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불순종했던 영혼이 예수님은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생명, 구원, 하나님의 은총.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선물, 은사라는 거예요. 귀한 말씀 속에 아담은 우리에게 다 어려운 일들만 됐어요. 우리에게 불순종과 또 우리에게 저주와 우리에게 사망이 왕노릇하게 했지만 예수께서 오셔서 반대로 우리에게 영생, 구원, 소망, 생명, 아담이 하나님으로 받은 모든 나쁜 것을 예수께서 오셔서 다 회복해 주셨어요. 무엇으로요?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도록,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입도록, 우리가 신락원, 낙원을 잃어버렸는데, 추방당했는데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요 복락원의 은혜를 주셔서 복락원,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든 아름다운 그 낙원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았어요. 그 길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담을 하와를 추방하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케투빔을 통해서, 케투빔은 천사인데 그 천사들이 칼에 불이, 불이 붙어있는 화염검으로 그 길을 막았다는 거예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 낙원으로 들어가는 문을 막았어요. 아담이 흘러 들어갈까 봐. 두루, 도, 두루, 두루, 두루 도는 불검으로, 화염검으로 천사들이 그 길을 막았다는 거예요.
막혀있는 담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 우리를 하나님 낙원으로 다시 회복되는 복낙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죽을 영혼이 살아서 오늘 영생 얻는 길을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 예수님의 이름은 하늘 위에, 땅 위에, 땅 아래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층천의 주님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로마의 가톨릭의 교황이 자기가 삼층, 삼층천에 뭐 권세인 줄 알고 면류관을 일 단, 이 단, 삼 단 해가 자기가 하늘 위에, 땅 위에, 땅 아래에 자기가 제일 머리인 줄 아는데 아니요. 그거는 거만하고 거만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운 거예요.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요 하나님. 분명해야 돼요. 교황은 사람이에요. 모세, 에, 베드로의 뒤를 잇는 사도라는데 왜 예수님 위치에 가고 자기 하나님 위치에 가요? 이건 잘못된 거지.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잘 아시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잘못된 길 가면은 멸망의 길 가는 거예요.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늘 위에 모든 영들, 사탄, 마귀, 귀신들, 천사들, 영적인 것들 있잖아요. 우리 살아있는 모든 생명, 살아있는 사람들, 죽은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의 이름 앞에 다 무릎을 꿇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 위에, 땅 위에, 땅 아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야 우리는 생명을 얻는 거예요. 누구인데 꿇을까요? 우리 예수님이 마태복음 보면은 거기에 유혹을 받잖아요. 사십 일 금식하는 게 사탄이 유혹하는 자가 와서 천하 만국을 보내주면서 내가 내, 내가 이거 다 내 건데 너 내한테 한 번만 절해라. 그럼 내가 천하 다 줄게. 천하 영화 다. 우리 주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 입에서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우리 예수님이 사탄들이 마귀 사탄과 유혹하는 자가 유혹하는 말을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능력의 주님이시죠. 성령에 이끌리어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또한 시험을 받았다는 거예요. 성령과 함께 하니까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요, 본인들의 믿음이 약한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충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그, 가, 그 나무 밑에 가지 않았을 거예요.
시편 일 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또한 죄악의 길을 가지 아니한다 했어요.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길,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한다. 아예 가지 않는다. 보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 범죄하는 장소, 악한 장소, 우리에게 범죄하는 악한 장소에 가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오비이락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나쁜 행동이, 나는 가끔 매려고 운동끈을 매려고 하는데 어, 저 사람 뭐, 뭘, 어, 오이라든지 수박을 가지러 가는, 훔쳐가는구나. 이렇게 오해가 되는 거예요. 그 행동이, 그 밭, 그 밭에서 하는 행동이 말이에요. 가지 않았으면 좋은데 거기 가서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 분명하게 우리에게 오늘 오 장 이십일 절에 우리에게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믿어야 되는지 잘 말씀해 줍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모세 이후에 율법 아닌 사람들도 죄로 왕노릇 됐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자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열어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을, 은사를 열어놓았다는 거예요. 이십 절 보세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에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 부족한 우리들, 죄 많은 우리들이지만은 예수 복음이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고 회개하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도 더 거기에 넘친다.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아담을 통해서는 불순종, 죄, 사망이 왔지만 예수님을 통해서는 순종하고 영생과 구원의 길이, 회복의 길이 우리에게 열려진 거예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선물로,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사 뭐예요? 하나님을 예수를 믿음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감사하죠. 십오 절에 그랬어요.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우리가 오늘 이곳에 와서 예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은혜예요. 은혜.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에게 아담으로 왔던 그 원죄의 모든 아픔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십자가에서 다 도말해 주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에게 의탁합니다. 그리고 운명하셨어요.
다 이루셨잖아요. 인류의 구속사를, 아담 이후에 인류가 모든 허물과 죄를, 저주를 십자가 상에서 나무 위에 이 죽는 자는 저주를 받았는데 예수께서 모든 저주를 나무 위에서 다 찢기시고 피 흘리셨어요. 그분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열어주셔서 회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 얻고, 오늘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려 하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 얻는 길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더 담대하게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달려가는 참 좋은 교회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